이 나무도, 이 나무도 그 좀 전에 봤던 나무처럼 이렇게, 어, 어렸을 때 시기를 놓, 놓친 거예요. 놓쳐가지고, 어, 이렇게 이 나무도 처음에 헛나무처럼 이렇게 키울 작정으로 이렇게, 어, 옮긴, 옮겼는데 가지 네 개를 놓고 제가 고민을 했어요. 어떤 가지를 써서 이 수형을 만들까? 이 나무도 마찬가지죠. 여기다 지금 약간의 눕기는 했지만은 이놈도, 이놈도 한 사십오 도로 한번 작업을 해서 이렇게 누일 겁니다. 누이게 되면 이 선이 나오죠.
그렇죠, 그렇죠.
이 선이, 이 선이 나오는데 요, 요것은 이제 원줄기는 뭐가 되냐면 저것은 올 가을에 치게 됩니다. 올 가을에 치게 되면 이 나무는 이제 촛대목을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촛대목은 뭐냐면 초처럼 쭉 뻗어 올라가서 위에를 고사를 시켜서 우리가 고사목 봤죠? 그 고사목 있잖아요. 그 주목들 이렇게 나무가 죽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, 죽, 죽어서 이렇게 하얗게 되는 그런 모양처럼 우리가 인위적으로 약간의 작업을 통해서 이 목대는 촛대목으로 쓰고 원줄기 하나를 가지고 저희가 나무를 완성해 갈 겁니다.
그 주목 같지. 어, 맞아.
이 나무 수형은 저 뒤에서 보게 되면 수형이 확연하게 볼 수가 있어요. 뒤, 뒤에서 한번 볼까요? 어, 이 모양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가지를 이렇게 아까 네 개 중에서 하나를 이렇게 뺐죠. 빼서 시간이 좀 흐르기는 흘렀습니다. 그렇지만 이런 고기, 이런 줄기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아까 이것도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우유를 한 번에 건드는 게 아니라 이 상, 그, 이 세력을 봐가면서, 이게 세력이죠. 지금 여기 이제 가장 상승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세력인데, 요 세력, 요 세력을 봐가면서 저 줄기 줄기 하나를 쳐 내려가는 겁니다. 그래서 올가을에는 거의 아마 대부분 쳐낼 것이고, 쳐내게 되면 모든 힘이 이제 이쪽으로, 이 나무에서 올라온 모든 에너지가 이 줄기에, 이제 그전에는 이게 가지가 됐지만 지금은 줄기잖아요. 이 줄기로 힘이 뭉쳐지기 때문에 이 커나가는 속도가 지금보다 훨씬 더 빨리 성장해 갑니다. 그, 그것은 뭐냐면 야가 이 목대에 비해서 끌어오는 에너지가 많, 많기 때문에 어디로 가, 가려고 노력을 하는 거니, 목대를 빨리 불려서 자기 세력을 넓히려고 하는 게 이 나무의 기본 생리입니다. 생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가지가 완성하는 시간은 시간이 갈수록 더디기보다는 더 빨라진다. 아, 이렇게 해서 이런, 이런 나무도 이렇게 해서 만들어 간다. 이렇게 보면 되고요.